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여기 있는 렌즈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시그마에서 나온 60-600 f4.5에서 6.3까지 지원되는 DGDN OS 스포츠 렌즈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시그마 60600이라는 모델이 DSLR용으로 먼저 출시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번에 미러리스용으로 넘어오면서 일부 몇 가지 기능들이 완전히 바뀌고 개선이 돼서 나온 게 바로 이 녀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 DSLR용에 비해서 뭐가 많이 개선이 됐습니까? 이렇게 여쭤볼 수 있는데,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손떨림 보정 기능이죠. 아무래도 기존 같은 경우는 4stop, 얘 같은 경우는 6stop에서 7stop까지 이렇게 보정을 해주거든요. AF 속도라든지 소음 이런 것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시그마 렌즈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모터가 있죠. 초음파 HSM이라는 모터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많이 떠올리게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HLA라는 모터가 들어갔어요. 저 처음 듣는 단어인데, 기존에는 이제 stepping 모터가 들어갔는데 얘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해서 리니어 모터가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훨씬 조용하고 훨씬 더 빠른 AF 성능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무게도 좀 작아지고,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부분들을 제가 다 알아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가 현재 딱 봤을 때 눈에 띄는 부분들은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렌즈의 모양은 현재 이렇게 생겼고요. 장착된 카메라는 시그마 FPL 카메라니까 이 부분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출시가 안 된 렌즈들의 리뷰가 의뢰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서약서를 쓰거나 아니면 이제 구도로라도 이렇게 약속을 하거든요. 공개하지 않겠다고. 공개가 되면 안 되는데, 이게 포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선이 가는 포스잖아요. 그래서 주변에 출사하시는 분들께서 계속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이렇게 손을 위에 가리고 이렇게 사진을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간에 그만큼 정말 전문가스럽고 상당히 포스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들고 다니기 조금 힘들어도 장점이 있는 상황이 있어요. 이제 대표적으로 모터쇼 같은 데 갈 때 이제 이런 걸로 들고 사진을 찍으면 모델분들이 시선을 한 번이라도 더 준다. 일단 이런 렌즈를 사용할 때 이제 보통 삼각대에 많이 올리고 사용을 하시게 되는데, 그리고 손으로 들고 찍는 경우도 상당히 많거든요. 이때 줌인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줌인을 하기가 상당히 속도도 느리고 되게 불편한 경우가 있어요. 렌즈가 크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듀얼 액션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라운드가 이렇게 돼 있죠. 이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걸치는 거예요. 걸쳐놓고 파인더를 보면서 줌인, 줌아웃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화각대를 손쉽게 맞출 수 있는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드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부분에 고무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부분에 이제 뭐 이런데 충격을 딱 받았을 때 고무가 흡수를 해주는 그런 역할도 있고, 그리고 보통 이런 렌즈 촬영하지 않을 때 보통 이런 테이블 같은 데 이렇게 올려놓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테이블에 올렸을 때도 고무가 있다 보니까 미끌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측면에 보시게 되면 락 스위치가 이렇게 있는데요. 풀었을 때는 줌인 줌아웃을 할 수가 있고, 락을 걸어버리게 되면 줌인 줌아웃을 할 수가 없습니다. 참고로 이거 같은 경우는 최대 광각에서 락을 걸 수가 있고, 그리고 최대 망원에서 락을 걸 수가 있습니다. 그 중간 단계에서는 락이 걸리지 않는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mount ring을 보시게 되면 하단에 홈이 또 이렇게 나 있지 않습니까? 플레이트를 장착하고 삼각대 연결하는데, 플레이트를 실수로 안 가지고 왔을 때는 바로 여기서 삼각대 연결할 수 있는 이런 홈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mount ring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풀어서 돌려보시게 되면 90도에 딱 걸리게끔 이런 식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에서 세로로 전환할 때도 기준점이 생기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신속하고 편리하게 가로 세로 전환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지금 스트랩인가 이것을 연결할 수 있는 홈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포커스 스위치 같은 경우는 AF, MF 스위치를 가지고 있고요. 보통 사진을 찍을 때 자동 초점으로 초점을 잡고 실수로 이제 수동 포커스 링을 딱 건드려 버리게 되면 초점이 어긋날 수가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얘 같은 경우는 자동 초점 상태에서 얘를 아무리 건드리더라도 초점이 어긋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카메라 자체 설정을 통해서 자동 초점 상태에서도 얘를 움직였을 때 초점을 내가 세밀하게 잡거나 어긋나게 할 수도 있는 기능은 있습니다. 그건 사용자 설정으로 바꾸실 부분이고, 기본적으로는 변하지 않는다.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focus limit 스위치가 있죠. 풀로 설정하시게 되면 최소 촬영거리부터 무한대까지 모든 영역에 관한 부분을 초점을 여러분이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거고, 6m에서 무한대까지로 설정을 하시게 되면 6m부터 무한대까지 있는 범위에서만 초점을 잡으실 수가 있고, 그 이전에 6m 이하에서는 초점을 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최소 촬영거리에서 6m까지만 설정을 하시게 되면 6m까지만 초점을 잡고요. 6m 이후부터는 초점을 잡지를 못합니다. 보통 이제 빠른AF 구동을 위해서 70200 렌즈부터 이렇게 focus limit 스위치가 들어가 있잖아요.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최소 촬영거리가 이제 뭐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부터 뭐 45cm, 여기서부터 2m 60이 아니라 상단에 보면 이제 촬상 기준면 마크라는 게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45cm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60mm로 촬영하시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간격이 한 요 정도까지밖에 벌어지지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손떨림 보정 기능도 있습니다. OS1으로 설정하시게 되면 일반적인 손떨림 보정 기능이고, OS2로 설정하시게 되면 상하 진동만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래서 패닝 샷을 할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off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삼각대 올려가지고 장노출을 찍을 때 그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커스텀 스위치도 있습니다. off로 설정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공장 출고 값으로 세팅이 되는 거고, USB dock이라는 장치를 이용해서 C1, C2에다가 초점 거리라든지 스피드라든지 이런 것을 여러분들께서 할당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렌즈 몸통에 보시게 되면 동그라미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요게 이제 커스텀 버튼입니다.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있는데, 기본값은 AFC 연속 초점 모드에서 focus shift를 거는 거죠. 초점 고정 기능을 쓰는 건데, 그런데 이제 이것을 AF로 쓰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커스텀으로 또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외관의 재질 같은 경우는 이제 마그네슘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무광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오염이라든지 지문 그리고 먼지 이런 데에 대한 내성도 있는 그런 렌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진 방습 기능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렌즈 같은 경우는 스튜디오에서 쓰는 게 아니라 필드에서 쓰는 용도로 나오기 때문에 어떤 환경이라든지 다양한 변수에 따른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많긴 해야 되거든요. 근데 렌즈 외관에서 봤을 때 지금 딱 본 그대로 느낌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외관에서는 필드에 적합한 그런 모양이라든지 기능들을 모두 갖추고 있는 그런 렌즈라고 판단이 듭니다. 이 렌즈를 쓸 때 가장 큰 장점은 60mm에서 600mm까지 지원되는 겁니다. 대부분의 이제 장망원급의 그런 렌즈들 같은 경우가 단점은 아니고 특징이죠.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은 항상 좁게 찍어야 되고 항상 크게 찍어야 되는 단점이 있었어요. 다양한 표현을 하는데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표준화각대입니다. 60mm부터 시작을 해버리죠. 그러다 보니까 포토그래퍼가 다양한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시그마 측에서는 이렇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축구 경기장을 도표로 해가지고 보여주는데, 축구 시즌도 아니고 해가지고 저는 이제 농구장에 가서 <laughs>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농구장에서 찍었는데 60mm로 촬영하시게 되면 마치 안방에서 TV를 보는 듯한 그런 편안한 화각대로 이렇게 화각을 보여주게 되고, 600mm로 촬영하게 되면 그 선수가 가지고 있는 긴장감이라든지 표정 이런 것도 좀 더 세밀하게 이렇게 보여줄 수 있게 되더라고요. 예전에 이제 권투 장면을 영화로 찍었는데 옛날에 말이죠. 그것을 풀 샷으로 찍으니까 각 선수의 긴장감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묘사가 안 됐단 말이죠. 그래서 그때 이제 등장하게 된 게 클로즈업 샷인데, 한마디로 얘 같은 경우는 전체를 보여줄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그 특정 부분에서 클로즈업 샷을 찍어가지고 그 어떤 사람이나 어떤 피사체가 가지고 있는 다른 부분들, 사람이 눈으로 보지 못하는 부분들까지 캐치를 해낼 수 있다. 그런 부분들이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렌즈 해상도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MTF 차트를 좀 미리 받았어요. 그런데 봤는데 그것은 일단 논하지 않고 제 있는 실제로 경험했던 부분들을 그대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회절 같은 경우는 조리개 9까지는 그렇게 회절이 눈에 띄진 않았어요. 9에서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조리개 11부터 회절이 조금씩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조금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색수차 같은 경우도 조리개 9 정도에서 모두 다 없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렌즈의 해상도 같은 경우는 제가 뭐 해상도 calibrator라든지 그런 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테스트를 정확하게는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제가 있는 그대로 경험했던 부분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화질에 대해서는 사진을 첫 장을 딱 찍고 와, 정말 화질 예술이다 이런 느낌은 없었어요. 단렌즈처럼 이게 특정 초점 거리에서 한 번에 팍 치고 올라가는 그런 맛이 있죠. 그러니까 압도적인 해상력을 보여주는 그런 느낌은 없어요. 근데 이게 60mm부터 600mm까지 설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각 구간 구간마다 전부 다 균일한 해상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트 렌즈급의 그런 렌즈들처럼 압도적인 해상력을 보여주진 못하지만은 그보다 조금 낮더라도 일정 수준의 이상의 전문가용이 쓰기에 손색 없는 화질로 전체적으로 균일한 화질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정밀한 측정 장비를 가지고 테스트를 했을 때 각 구간마다 분명히 편차는 어느 정도는 있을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사용했을 때 체감되는 느낌은 그렇게 큰 차이를 느끼긴 힘들었다. 확실히 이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프리미엄급의 고급 렌즈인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렌즈 쪽으로 강한 빛이 들어왔을 때 대응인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렌즈는 필드에서 쓰는 렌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상당히 우수합니다. 실제로 망원이든 광각이든 강한 빛이 렌즈 쪽으로 들어왔을 때 억제력이 상당히 뛰어난 편이라고 볼 수 있고, 이제 태양을 이렇게 마주보면서 찍어도 솔직히 부담 없을 정도로 여러분들께서 촬영을 쉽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렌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빛갈라짐 모양 같은 경우는 이제 조리개별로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할 수 있는데, 보통 이제 야경 사진을 찍을 때 망원 렌즈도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렌즈를 가지고 야경을 찍을 수도 있다. 자, 이 정도로 이제 참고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빛망울 형태는 현재 이런 모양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촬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경 압축에 관한 부분인데요. 600mm에서 보여주는 배경 압축의 능력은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인물 사진 찍을 때 지금 보시게 되면 계단과의 거리가 가까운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35m가 넘어가는 거리거든요. 그런데도 저렇게 계단을 크게 표현할 수 있다는 점과, 이것은 인물사진뿐만 아니라 풍경사진에도 여러분들께서 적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동 초점 속도 같은 경우라든지 동체 추적하는 능력이라든지 그런 것은 하등 지장 없는 상당히 빠른 렌즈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뒤에 스포츠라는 단어가 어울릴 정도의 그런 능력치를 실제로 보여주는 그런 렌즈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스포츠 사진을 정말 전문적으로 찍는 사람도 아니고 조류 사진을 이렇게 즐겨 찍는 사람도 아니거든요. 제가 실제로 찍어보니까 그렇게 렌즈가 느려가지고 찍기 어렵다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하물며 이제 저 말고 실제로 이것을 많이 찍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나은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손떨림 보정 기능 같은 경우는 광각단에서는 7stop, 그리고 최대 망원단 600mm죠. 600mm 구간에서는 6stop 보정을 한다라고 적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실제로 어느 구간에서 정확하게 6stop, 7stop이 쪼개지는지 모르겠지만은 실제로 써보니까 기존에 제가 이때까지 사용했었던 렌즈들 4stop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손떨림 보정 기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렌즈 왜곡 억제력인데 얘 같은 경우는 망원이기 때문에 핀쿠션이 발생하거든요. 근데 카메라 자체에 있는 렌즈 왜곡 보정을 끄더라도 왜곡 억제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걸 딱 보고 제가 알았어요. 아, 이거 고급 렌즈구나. 확확실히 고급 렌즈가 맞구나, 이런 느낌이 한 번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변부 광량 저하 같은 경우는 다소 조금 보이는 편입니다. 그래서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렌즈 보정 기능을 반드시 활성화 해가지고 촬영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거의 한 20일 정도간, 그 정도간 정말 많은 사진을 찍으면서 경험을 해보면서 느꼈던 부분인데, 전체적인 밸런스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히 고급 렌즈가 맞아요. 그리고 최신에 나오는 그런 렌즈들처럼 해상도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일정 수준으로 다 맞춰져 있는 상황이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광각이든 줌렌즈든 모든 구간에서 균일한 성능을 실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렌즈 자체에 대한 그런 성능이라든지 그런 의심은 사실 딱히 할 필요가 없는 그런 렌즈가 아닌가 싶어요. 60mm 표준대부터 600mm 초망원까지 모든 구간을 아우르면서 다양한 사진을 찍을 수 있다. 이것도 다른 렌즈들에서는 볼 수 없는 얘가 같은 경우에 독보적인 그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단점 같은 경우는 10배 줌을 구현하는 동시에 전체적으로 균일한 성능을 가지려고 하다 보니까 무게가 필연적으로 무겁게 설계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한다면은 이런 무게가 납득이 될 수는 있겠어요. 그런데 실제로 숫자만 놓고 딱 봤을 때는 분명히 무거운 것은 사실이거든요. 장망원 렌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많은 분들께서 일단 기본적으로 삼각대 올려놓고 삼각대 통째로 이렇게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죠. 소니 마운트랑 이제 L mount밖에 출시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고, 렌즈를 사용하시게 되면 손으로 들고 찍는 게 한 30%가 되고 삼각대 올려놓고 사용하는 게 한 70%가 될 거예요. 그래서 어정쩡한 좀 저가형의 삼각대로는 견디지 못한다. 끝으로 이제 좀 더 먼 거리를 촬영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teleconverter도 호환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를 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